안녕하세요. 통증 없는 건강한 세상을 연구하는 더웰샘 한방병원 남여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또 어떤 병원에 가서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교통사고가 나면 사실 당황하기 쉬운데요. 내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또 쌍방과실인지에 따라서도 다양한 경우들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어떤 경우라고 하더라도 일단 사고가 나면 사고 접수를 하시는 게 제일 첫 순서겠죠. 그래서 가입되어 있는 자동차 보험사에 전화를 하셔서 일단 사고 접수를 하시는 게 제일 필요하고요. 내가 가해자라고 할지라도 통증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사고 접수를 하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사고 접수를 하면 대물 접수를 하게 되는데, 물건에 대한 자동차, 또 이제 사고와 관련되어 있는 물건에 대한 이제 접수가 되겠고요. 병원에 오시기 전에 대물 접수만 돼 있는 상태에서 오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세요. 무슨 얘기냐면 대인 접수를 하셔야 되는데, 사람에 대한 치료, 사고가 크지 않은 경우에는 대물 접수만 끝내게 되지만, 사람에 대한 어떤 치료가 필요한 경우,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야 될 경우에는 대인 접수를 해주셔야지만 그 번호를 가지고 교통사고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느 병원으로 갈지 사실 이제 사고 첫날에는 경황도 없고 사고 처리하느라고 또 이제 바쁘셔서 어떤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떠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병원에서 교통사고 환자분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사실 조금 안타까운 점들이 생기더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환자분들이 간혹 오셔서 그런 얘기를 하실 때가 있어요. 나 원래 병원까지 오지 않으려고 했는데 좀 괘씸해서 왔다. 근데 무슨 얘기냐고 이렇게 여쭤보면, 원래는 그냥 진통제 먹고 이렇게 참고 지내려고 했는데 오히려 이제 피해자인데 가해자로 몰렸다든지, 아니면 사고 치료를 받으려고 하는데 사고 접수를 안 해줘서, 대인 접수를 안 해줘서 경찰서에 이렇게 진단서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또 오시는 경우들이 계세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 사실 사고가 나면 상대방 다치지 않았는지 먼저 살펴보는 게 첫 순서라고 생각이 되는데, 요즘에는 워낙 다들 바쁘기도 하고 각 이제 전문가들한테 일을 맡기다 보니까 좀 분위기가 그냥 나는 사고 접수 다 했으니까 됐지라고 좀 쉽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교통사고는 어쨌든 물건에 대한 그런 보상뿐만 아니라 사람이 우선이니까, 그래서 상대방 다치지 않았는지 한 번 더 전화로라도 확인을 해주시고, 혹시라도 또 사고가 났는데 상대방이 괜찮다고 해서 어린아이들이라든가 노약자라든가 잘 모르는 경우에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보냈는데 뺑소니로 몰린다든지 이런 경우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라도 사고가 났을 때는 반드시 그 상대방에 대한 인적사항 파악하시고 연락처 꼭 주고받으시고 가급적이면 좀 번거롭긴 하지만 사고 접수를 꼭 하셔서 더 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사고가 나서 이제 통증이 생기기 시작을 하면 당일날보다는 그 다음날, 사고 난 날로부터 한 일주일 정도는 통증이나 증상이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요. 병원을 어디로 가야 될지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써놓은 것처럼 수상일로부터 2주에서 3주라는 얘기는 이제 다친 날, 수상일이라는 건 다친 날을 말하고요. 다친 날로부터 2주에서 3주 정도는 매일매일 치료가 가능합니다. 보통 통증을 이제 호소를 하실 때 2주에서 3주까지 치료를 잘 받으시면 대부분 통증이 가라앉는데 한 일주일 정도 치료를 해보고 그 치료가 좀 미흡하다, 뭔가 그 통증이 지속된다 했을 때는 기본적인 검사 외에도 정밀 검사가 진행이 되고요. 자, 일단 통증이 생긴다고 하면 예전 같으면 선택의 폭이 넓지 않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이제 뼈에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정형외과를 많이 가셨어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고 뼈에 이상이 없다고 하면 진통소염제 약 처방받고 물리치료하고 이런 게 이제 일반적인 순서였는데 요즘은 환자분들이 사실 알아서 먼저 이제 한의원이나 한방병원 이런 데 오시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 오시면 기본적인 물리치료뿐만 아니라 한방치료와 관련돼 있는 침, 뜸, 부항, 약침, 추나요법, 운동요법, 다양한 치료들을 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먼저 더 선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처음에 충격을 받았을 때, 교통사고가 났을 때 머리가 어지럽다든지 많이 아프다든지 울렁거린다든지 뇌 충격을 받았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감별하는 차원에서 CT를 먼저 찍고 또 엑스레이 찍어서 골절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그 이후에 크게 골절이나 이런 이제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 이제 한방치료를 받을지 양방치료를 받을지 아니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받을지를 결정하셔서 의료기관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치료 방법에 있어서 통원을 할지 입원을 할지 이제 고민이 되실 텐데요. 통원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씩 치료를 받으실 수 있고요. 입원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이제 입원을 하셔서 하루에 두 번, 또 집중적으로 이제 안정하면서 치료를 받는 의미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보행과 관련되어 있는 어떤 증상이 있다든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허리가 너무 아파요, 뭐 무릎이나 발목이 아파서 걷는다든지 일상적인 활동이 좀 제약을 많이 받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어지럽다든지 머리가 아프다든지 기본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굉장히 좀 제약이 심할 때는 입원을 하셔서 안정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입원을 하실 때는 다친 날로부터 최소 5일 이내에 입원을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이제 교통사고 치료라는 것이 이 자동차 보험사로부터 지불 보증을 받고 치료비를 다 내주는 이제 치료다 보니까 사고 난 날로부터 시일이 지난 다음에 치료를 받으려고 하면 치료 횟수나 내용들이 제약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다치신 초기에 빠르게 치료 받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통 이제 병원에 오시면 골절이 없는 경우에 염좌라는 진단이 흔하게 내려지는데요. 교통사고 나면 목이 아프면 경추염좌, 또 허리가 아프면 요추염좌. 그래서 염좌라는 것은 인대가 늘어났다, 삐끗했다 이런 표현입니다. 인대라는 조직은 안정화시키는 것이 가장 주된 기능을 하는 이제 조직인데, 이 부분이 어떤 이제 사고에 의해서 충격을 받아서 인대가 약해졌다, 늘어났다 이런 표현이고요. 보통 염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 2주 진단을 받으시게 되고, 치료 경과에 따라서 진단 주수나 이런 것들이 검사 결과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사고가 큰 경우에는 당연히 응급처치 이후에 골절이 있다든지 이랬을 때 수술을 한다든지 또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경과들이 필요한데, 이럴 때는 다양한 분야의 협진이라든가 진료 과정들이 굉장히 길어질 수가 있고요. 이럴 때 중요한 것은 이런 이제 치료 과정 중에 내 개인의 컨디션, 또 평소에 내가 건강관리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또 어떤 병원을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사실 이 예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이제 사고가 큰 경우에는 특히나 여러 가지 정보들이 좀 필요한데 전문가들의 정보를 잘 취합을 하셔서 제때 잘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설명드린 것처럼 교통사고는 사실 증상도 굉장히 다양하고 환자분들의 개인 건강관리에 따라서 내과적인 어떤 증상들, 뭐 소화가 안 된다, 또 평소에 잠을 잘 자던 사람이 잠을 못 잔다, 다양한 증상들을 호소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단순히 통증만을 치료하기 위한 그런 이제 치료가 아니라 환자분의 상황에 맞는 맞춤 처방, 또 맞춤 치료, 후유증이 없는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통증만 없애는 것보다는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 양한방 협진이 가능한 또 한 곳에서 이런 이제 치료들을 한꺼번에 받으실 수 있는 편안한 진료 환경이 구비되어 있는 곳에서 치료 받으시는 것이 훨씬 더 편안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